큐 해줘요.
하나, 둘, 셋, 넷.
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. 잘 가세요 자리 있어요. 눈물의 기적이 온다. 한많은 비난살이 서름도 많아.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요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설 피우네. 이별의 부산 정거장. 돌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길을 잃은 나그네야 길을 찾느냐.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의 길을 물어. 꿈에 허리는 꿈에 허리는 항구 찾아가거라.
막걸리 마시고.
막걸리 한 잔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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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한 잔 더 하자.
됐어, 이제 그만 이제.
아, 한, 한 번만 더 하자.
그만 찍, 그만 찍.
막걸리 먹어 한 번만 더 해.
한 번, 한 번 더 하자.
짧잖아.
응. 응. 응.
아니, 안 먹어.
에이, 진짜 약간 벌써 마을의 총무가 진짜. 자, 응.
마을의 총무가 됐네. 마을의 총무가.
자, 총무가. 응.
이장은 두 잔 먹어야 돼. 하지 마.
응, 응.
이거 올릴 거잖아. 올릴 거는 목사님이 보신단 말이야.
아니, 상관없어.
어, 술을 어떻게 먹어.
아니야. 먹는 척 하는 거야.
어, 괜찮아. <laughs> 보셔. 얘기 들어가도 돼.
음.
낮에부터는 진짜
또, 한, 한 번만 더 해줘. 또, 또, 해요. 어?
뭐 할 건데?
좀 조용한 노래 할게요, 이번에. 너무 악선이니까 그래. 시, 해줘야, 큐 해줘야 돼.
하나, 둘, 셋, 넷 해달래.
좀 이상하다.
노래를 해, 그럼 그 할게.
아니, 수, 수, 수영아 저녁 처음 맨 어디가, 어디더라.
내가 놀던 정든 시골
기, 소달구지 덜컹대던 길, 시냇물이 흘러내리나 시골길은 마음 내 고향.
다른 거 해, 그럼.
대저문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외로운 갈대밭에 솔기 오는 부견새야.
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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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야.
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, 너마저 가버리면 나는 나는 어쩌나. 하하 그리웠어. 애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. 시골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오르면 설레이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. 한도리가 소리 저 소리 삼도리가 우는 사랑의 노래 똑 빠지는 소리 저 소리 울렁울렁 울렁거리네. 한잔하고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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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척, 자, 자, 앉아, 앉아.
그만해, 그만해.
음.
그만하세요.